십오 년 전 아버지께서 큰형에게만 생전 증여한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육 개월 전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요. 생활이 어려워져 유류분을 주장하려고 보니 소멸시효가 최대 십 년까지만 보장된다는 법 규정을 봤습니다. 소송을 포기해야 하는 건지 고민입니다. 유류분 소멸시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의 사망 시점입니다. 과거의 생전 증여 사실에 대해 수십 년이 흘렀더라도 현재 부모가 돌아가신 지 일 년이 지났지 않았다면 유류분 주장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. 그렇다면 유류분 소멸시효에서 말하는 최대 십 년 장기 소멸시효와는 관련이 없는 걸까요? 법규에서 말하는 최대 십 년 장기 소멸시효는 부모가 돌아가신 후로부터의 기간이지 사망 이전의 시점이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장기 소멸시효를 부모의 사망 수십 년 전에 이뤄진 과거 생전 증여기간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유류분 소멸시효는 부모가 살아계시는 동안이라면 수십 년 전에 이뤄진 생전 증여라도 하더라도 소멸시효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유류분 권리자분들으로 오로지 부모의 사망 시점 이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수십 년 전 과거에 있었던 증여 사실에 관해 유류분 청구가 가능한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유류분 분쟁은 법에 대해 잘 모르는 상속인들이 잘못된 판단과 오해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. 법률 전문가에게 단 몇 분의 시간 투자로 알 수 있는 정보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는 말입니다. 이런 분들을 위해 저희 법도 유류분 소송센터는 무료 상담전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유류분 분쟁에서 소멸시효는 뼈아픈 실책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. 혼자서 상황을 판단하기보다 법률 전문가에게 자문을 얻어 객관적인 정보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법도 유류분 소송센터는 전화 상담이 무료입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